안녕하세요. 진짜 집밥 건강한 레시피 테리네 밥상입니다. 오늘 맛있는 김치 담궈 볼게요. 김장철이 아니라도 사계절 언제든 새김치 먹을 수 있어요. 김장하기 전 담그는 김치. 재료는 배추 네 포기, 무 육백 그램, 쪽파 스무 뿌리, 고춧가루 세 컵 반에서 네 컵, 천일염 여섯 컵, 멸치 야채 육수 세 컵, 그리고 기타 양념입니다. 육수 만들겠습니다. 먼저 멸치 야채 육수부터 준비할게요. 냄비에 건멸치 수부기 한 컵 육십 그램, 건표고버섯 십 그램, 다시마 이십 그램 담습니다. 무 이백 그램, 대파 두 대, 양파 삼백 그램 적당히 잘라 넣어주세요. 이제 물 이 리터를 부어줍니다. 이렇게 센 불에서 끓으면 약불로 낮춰서 약 이십 분간 끓여주시면 육수는 완성입니다. 이제 배추를 절여볼게요. 배추 가운데 부분을 삼분의 일 정도 길이로 잘라주시고 겉부분만 이렇게 쭉 잘라주세요. 그 다음 손으로 쪼개줍니다. 소금에 잘 절여질 수 있도록 두꺼운 뿌리 쪽에 칼집 넣어줄게요. 배추는 물에 푹 적셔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푹 적셔줍니다. 배추 한 포기에 굵은 천일염 한 컵 반 정도 준비해주세요. 배추가 잘 절여지게 하려면 이렇게 사 등분해서 하셔도 됩니다. 배추잎 사이사이로 소금을 뿌려주세요. 보통 배추를 절일 때 소금물에 담궈서 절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물 적신 배추에 소금을 뿌리는 방법으로 김치를 담궈요.
배추 한 포기당 천일염 한 컵 반. 다 뿌리셨으면 그 위에 물 한 컵만 끼얹어 주세요. 두 시간 지나면 이렇게 아래 위로 뒤집어 주세요. 총 네 시간 정도 절여주시면 됩니다. 배추양이 많으면 조금 더 오래 절여줍니다. 이제 찹쌀풀 끓일게요. 찹쌀가루 두 큰술에 물 한 컵 넣어주세요. 찹쌀가루를 더 많이 넣기도 하지만 이 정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붙지 않게 저으면서 끓여주세요. 보글보글 하면 완성된 겁니다. 다 됐어요. 이제 배추 씻어볼게요. 세 번 정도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주세요. 잘 절여졌어요. 이렇게 다 헹군 배추는 물기를 빼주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엎어서 물기를 빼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말린 청각 오 그램을 물에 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 그 다음 씻어서 물기를 꼭 짜주시면 됩니다. 김치 양념에 들어갈 재료예요. 배, 무, 양파, 쪽파. 배 반 개 껍질을 벗기고 잘라서 블렌더에 넣어줄게요. 그 다음 양파 백 그램도 썰어 넣어주세요. 무 이백 그램도 블렌더에 넣어줍니다. 김치 양념 엄청 맛있어질 것 같죠? 새우젓 두 큰술, 그리고 생강 십 그램 넣어주세요. 끓여두었던 육수도 쓸게요. 육수 세 컵 넣어주세요. 이제 곱게 갈아줍니다. 잘 갈렸어요. 그릇에 담아주세요. 여기에 다진 마늘 다섯 큰술, 매실청 세 큰술 넣겠습니다. 오늘 김치 양념은 총 배추 네 포기 양념입니다. 고춧가루 세 컵 반에서 네 컵, 멸치액젓 이분의 일 컵, 그리고 까나리 액젓 이분의 일 컵, 합이 이백 그램이죠. 끓여둔 찹쌀풀도 넣어서 섞어주세요. 골고루 섞어줍니다. 농도는 이렇게 스푼에서 요 정도 천천히 떨어지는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불려서 씻어둔 청각은 잘게 다져주세요. 김치 담글 때 이렇게 청각을 넣어주시면 젓갈 냄새를 중화시켜주고 개운한 맛을 냅니다. 자, 이렇게 김치 양념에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제 간단하게 김치속 만들어 볼게요. 김장할 때는 홍갓이나 미나리를 넣는데요. 지금은 무와 쪽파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무는 이백 그램 정도, 삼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채를 썰어주세요. 그 다음 쪽파입니다. 쪽파 스무 뿌리, 굵으면 이렇게 반 갈라서 써주시면 돼요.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그릇에 담고 통깨 두 큰술 넣어주세요. 그 다음 만들어둔 양념 세 큰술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김치속 만들었습니다. 간단하죠? 이제 준비가 다 됐어요. 본격적으로 담궈볼까요? 양념은 네 포기 양인데요. 지금은 한 포기만 보여드릴게요. 겉잎 한 줄기를 옆으로 보내주세요. 그 다음 양념을 골고루 발라줍니다. 이렇게 쓱싹 양념을 바르고 이렇게 양념이 발렸으면 세 군데에서 네 군데 정도 만들어둔 속을 끼워주세요.
그 다음 반으로 접어주고 겉껍질로 김치를 싸주세요. 이런 모양으로 완성해주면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배추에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칼슘, 칼륨 등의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항산화 작용이 뛰어난 비타민 C가 다량 함유돼 있어서 면역력 향상과 피부 미용에 좋은 영양만점 식품입니다. 김치는 정말 간단해요. 김장철이 아니라도 아삭아삭 새김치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김치로 건강한 식단 지켜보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소통해요. 그리고 김치 담그기에 대한 여러 가지 아이디어와 궁금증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테리네 밥상입니다.